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궁금해하지만 차마 이런 걸 가지고 토론을 해야 되나 싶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해보는 사망토론의 사회자 예지영입니다. 네, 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 성전환 수술을 하면은 돈 100억을 준다고 한다. 수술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주제를 갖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 남성분은 여성으로, 그리고 여성분은 남성으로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술한다의 낙성 여대 심리학과 이상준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다음은 수술 안 한다의 우리 박승대 사회학과 김기욱 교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You so funny 김규기입니다.
네. 네, 먼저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세요.
사회자 양반, 그 내가 그 여자로 수술하면 나 이 얼굴 그대로 가나?
네네네. 네. 아닙니다. 현대의학에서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는 뭐 최선을 다해서 고쳐드립니다. 이상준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신봉선 정도 되겠네요.
아, 신봉선이면 안 하지.
그런가요? 좀 어렵나?
그럼.
몸매는?
몸매는 뭐 원하시는 대로 다 돼요.
얼굴 신봉선, 몸매 클라라.
예?
뭐?
아, 이제 100m 전력 질주 못하겠네.
뭔 소리야?
이럴 때는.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성분들 살면서 우리가 막 불편할 때 막 한 번쯤은 아, 나 이럴 바에 남자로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 했잖아요.
아, 그죠. 네.
남성분들도 가끔 이제 아, 나 여자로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했잖아요. 근데 100억을 주면서 시켜준대. 당연히 해야지. 그거를 지금 돈 주고 하는 사람도 있어. 그리고 돈이 없어서 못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죠.
근데 이거를 왜 안 해? 해야지. 어? 아, 나 이거 말하다 보니까 갑자기 확 열받네.
아니, 왜요?
아, 군대 괜히 갔다 왔네.
예?
아,
뭔 소리야?
무슨 소리예요? 아니,
억울해. 아, 괜히 간 거 아니야. 아, 군대리 안 먹을 수 있었는데.
<laughs> 나 참.
아, 열받아. 야, 나 2억만 더 주면 안 돼?
아니, 안 되죠. 뭐 2억을 더 달래요.
예비군은 빼줘.
예?
뭔 소리야?
무슨 소리예요?
자, 우리가 이제 여자로 살면서 100억 있어. 그럼 어떤 삶을 살아? 내 건물 딱 올려가지고 1층은 드레스룸, 2층은 구두 신상만 모아놓고 슈즈룸, 3층은 명품백, 백룸 이러고 사는 거야.
아. 이야.
어? 얼마나 좋아. 당장 해야지. 나 수술하러 갈 때 엉덩이에 핑크 써있는 추리닝 입고 가겠다. <laughs> 나 그거 얼마나 입고 싶었는데. 아, 저기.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왜?
더러워?
뭔 소리야?
나도 여자야. 그러네.
재밌다 재밌어 유사퍼니. 자, 여러분들의 몸은, 우리의 몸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소중하죠. 그렇죠?
네.
예, 우리가 성을 함부로 바꿔서는 안 됩니다. 왜? 하늘이 내려주시고 부모님께서 소중하게 낳아주셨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바꿔서는 안 되는 얘기입니다. What do you think about you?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쟤 대학 나왔어? 뭐야?
자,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여성분, 자, 환하게 웃고 계신 우리 여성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100억이란 돈 굉장히 큰 돈입니다. 100억이란 돈을 줍니다. 성전환을 하시겠습니까? 안 한다고요? 그렇죠, 안 하죠. 왜냐하면 본인을 소중하게 생각하니까.
안 한다고? 100억 주는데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왜?
근데 왜 얼굴은 벌써 바꿨어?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아이.
뭐야, 나 지금 싸우라는 거야? 싸워보자 여자끼리. 어? 뭐야 이게?
이상준 씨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이상준 씨처럼 이렇게 더러운 사람은 특히나 여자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 여자분들 어떻습니까? 외출할 때 어때요? 머리 감으시죠? 머리 감을 때 이렇게 딱 머리를 감고 있다가 아우 내가 머리를 감는 건지 미역을 감는 건지 모를 정도로 머리를 한참 감다가 머리 또 말려.
아, 그죠. 그죠.
드라이를 한 15분을 엄청 해.
아, 그래.
머리가 기니까. 그리고 이제 뭐예요? 메이크업 한참 하죠. 메이크업하고 옷 골라야지. 옷 고르고 구두 고르고 핸드백 고르고.
귀찮아요.
보통 외출 준비 시간이 2시간은 걸린다는 겁니다.
아.
근데 우리 이상준 씨처럼 이렇게 게으르고 더러운 사람이 여자가 된다고 생각을 해봐요. 어우, 굉장히 더러운 여자가 되겠지. 자기 관리 못해 너는.
그러나
뭐야?
여자가 한 번 나오는데 2시간씩 걸려?
그럼
어? 2시간씩이야? 아버님 여성분 2시간 걸렸어요? 걸렸어요? 더해.
뭘 더해? 뭘 더해?
4시간씩 해.
이쁜데.
앞으로 4시간씩 하라고. 4시간씩 해. 깜짝 놀랐네. 아, 여자가 좀 귀찮긴 한 거구나. 어? 근데 뭐 그래 내가 뭐 관리를 못해 섬세하고 여자 뭐 관리하는 거 별거 있어? 내가 옆에서 여자들 하는 거 봐서 다 알아. 그거 뭐 피부 관리는 그냥 그 마스크팩 사가지고 이런 거 딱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얼굴에 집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어. 어.
이렇게 딱 하고 여기 이게 안에 있는 거 이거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
뭐야?
이렇게 바르면서 뭐 피부 관리 해주고 어? 그리고 이렇게 이거 20분 지났어. 그럼 이거 딱 떼가지고 이거 뭐 그냥 버리나? 이것도 이거 남으니까 또 이렇게 하고 이게 뭐 어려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여자들 뭐 스키니진 몸매 드러내려고 스키니진 이렇게 입고 다니면서 이렇게 싹 입고 다니면서 각선미 드러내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남자들 쳐다보면서 다니다가 어?
네.
남자 안 볼 때 이거 한번 짜고 어? 이렇게 한번 짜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가 어려워?
이상준 씨가 만약에 성전환 수술해서 여자로 됐어. 어?
음.
이상준 씨 여자 좋아하잖아.
좋아하지?
그래. 성전환 수술해서 네가 여자로 돼버렸어. 근데 생각하는 거는 남자야.
어.
근데 여자의 몸으로 여자를 좋아해야 돼. 아, 안 되지. 네가 여자의 몸이 됐는데 너 여자 못 만난다 이제.
아, 그렇겠다, 진짜.
나 수술 안 해도 못 만나.
뭔 소리야 또 그거는.
나 지금도 못 만난다고. 차라리 이렇게 살 바에는 여자로 수술해가지고 내 친구들 진짜 이쁘고 몸매 좋은 애들만 사귀어가지고 맨날 같이 목욕탕 다닐 거야. 어? 목욕탕 다닐 거라고.
야, 너 목욕탕 가려고 수술하는 거였어? 야, 그래 생각해보자. 너 이상준, 너 목욕탕 가서 이렇게 서서 오줌 싸는 거 좋아하잖아. 어? 목욕탕에서 딱 목욕하면서 서서 딱 오줌 싸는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
그지?
여자로 수술하잖아? 너 서서 오줌도 못 싼다.
아, 진짜 그렇겠다. 이거는.
할 거야.
뭐?
에? 에? 하신다고요?
수술해도 할 거라고.
예? 어떻게 해?
할 거라고. 내가 할 거라는데 뭘 어떻게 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할 거야.
야, 잘 생각해. 너 나랑 한강에서 농구하는 거 좋아하잖아.
아,
농구 한참 하다가 더워가지고 웃통 쫙 벗고 남자 하는 거, 남자들끼리 이렇게 농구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죠. 아,
너 이제 웃통 벗고 농구도 못해.
야, 진짜 못하겠다 이거 진짜.
할 거야.
예?
넌 어떻게? 넌 어떻게?
기우가 농구하자. 농구하자고. 같이 농구하자고.
웃통 벗고?
할 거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뭘 못해? 너 왜 안 한다는 거야? 너 결혼해가지고 집에 있는 9살 연상 와이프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 얘기를 또 왜 하냐?
어? 야, 생각을 해봐. 너도 수술을 하고 네 연상 와이프도 수술을 하고 그럼 200억 생기잖아.
그게 뭐야?
어? 그럼 이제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어.
뭐가 정상적인 삶이야 그게?
9살 연상 남자는 괜찮잖아. 이제 안 놀릴게.
그럼 내가 비정상적이야 내가? 그럼 지금 비정상적이야 내가?
이제 안 놀릴게.
자, 알겠습니다. 자, 그만하세요.
수술하자.
자, 그만하세요.
농구하자.
자, 시간, 자, 진정하시고 시간 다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하셨나요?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신 번호를 눌러주세요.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네.